어, 그거나 해볼까? 대조합. 딱! 짠! 어? 뭐가 나왔지? 무슨 다리우스인데? 무슨 다리우스야? 빵왕 다리우스. 아, 탑, 미드, 원딜, 정글, 서포트. 이게 정배겠지? 가보자. 어? 뭐야, 맞췄는데? 아이고야, 시작부터 좋지가 않다. 괜찮아. 일 킬 정도야 뭐 줄 수 있다고 생각해 난. 트리스타나가 미드. 아, 자이라 탑이야. 하루종일 맞다 끝나겠는데 이거. 아, 따가운데? 어, 이게 맞아? 아, 르바니 해모셨구나. 오케이 오케이, 인정. 점화구나. 오케이, 그럼 라인 선을 좀 봐야겠지? 아, 몰라, 켜. 오케이. 노플. 진짜 풀 빠졌어. 진짜 와줘야 돼. 노플. 탑 노플. 진짜 와줘. 오케이. 근데 라인 이득 진짜 많이 봤는데? 어떻게 자이라가 삼십일 개? 식물 다 지어야지 내가. <laughs> 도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 차례야! 왜 이렇게 귀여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미드로 가고 있어. 아우, 저 녀석 진짜. 어, 드디어 온다핑이 찍혔어. 좋아, 도움. 도움. 나, 나, 나 준비됐어.
궁까지 바로 빨게. 어! 너무 아까운데? 어! 얘야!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좋았다, 시바나. 오케이. 트런들이 가장 좋아하는 타이밍. 아, 맛있다. 이거지. 아, 저 스물다섯 살입니다. 윤석열 나이로 스물넷. 아, 맛있다, 맛있다. 오케이. 라인 이렇게 딱 해놓, 해놓고 가면은, 어, 이건 안 나오네. 오케이. 야멧에, 어, 볼 찢어버리고 싶, 싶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제 마법 무효의 망토. 이거 나오면 이제 이 자이라 좋아 죽거든. <laughs> 아, 이제 자이라는 씨에스도 밀리고, 사이드도 나한테 밀리고, 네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이제? 자이라? <laughs> 오케이. 오, 자이라. 그런 선택을. 트런들 상대로 그런 선택을. 트런들이 가장 좋아하는 애디식 로밍이죠? <laughs> 아, 벌써 두 칸. 오케이, 잘 먹고 갑니다. <laughs> 뭐야 이거. 어, 이제 별로 간지럽다는 거. 이 흡, 흡혈 낫이 나왔기 때문에 아프지 않습니다. 맞아도. <laughs> 아, 어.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정글 턴 빼줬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하다. 근데 이미, 이미 내가 확인을 했을 때는, 맵을 봤을 때는 내 눈앞이었어. <laughs> 인정? 예. 최선의 결과. 음, 이 정도면 뭐. 아, 근데 나 이거, 이거 사고 가고 싶은데? 아, 백 원? 아, 근데 팔고 싶진 않아, 또. 어, 근데 나 진짜 런들인데 이거 먹어주면 안 되나?
트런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 그, 그게 아니야, 얘야. <laughs> 런드리, 런드리는 그거 바라지 않아. <laughs> 아, 이거 태, 태 타주기 싫은데? 아니, 이러면 타야 돼, 나도. 아, 이타적인 탑. 넌, 너는 못 가, 이 녀석아. <laughs> 어? 어, 궁이 너무 야무지게 들어갔어. 아, 이러면 여기서 킬이 안 나오면 내가 좀 손해인데? 어, 이런 이타적인 선택을 하면 안 되는데. 반갑습니다. 지나갈게요. <laughs> 아, 육유충. 이게 육유충? 저 고사리로 손으로 때려도 이만큼 간다고? 이, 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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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Bottom 이겨준다면 난 오케이. 그걸로 만족. 아, 이거 태우고 싶은데, 라인? <laughs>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녀석아, <laughs> 안 되지. 내가 다 지워버릴 건데. 아, 왜, 왜, 왜? 너 그거 먹고 난 이거 먹고, 이 녀석아. 어? 너 라인 안 먹어? 어? 음, 오케이. 짤짤이라도. 어, 내가 내려가줘야 돼. 자, 트리, 트리타나가 어디로 뛸까? 점프할 때! 아, 어시라도 오케이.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지, 이거. 오케이, 먹자. 사실 열다섯 살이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이렇게 나이를, 아유. 살짝 그런 건가? 이제 민증 확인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보는. 어? 그거 나한테 주는 게 좋지 않아? 이십 대 초에는 몰랐는데 이제 살짝 이십 대 중반 되니까 이제 민증 검사하니까 은근 <laughs> 기분 좋더라고 이게 또. <laughs> 가끔씩 검사합니다. 예. 어, 르바니가 여기 있으면 내가 레드 서리를? 어? 가자. 가자. 오! 나이스! <laughs> 오케이. 아, 이 오로라 궁극기 야무지네. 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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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어? 아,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승. 출발. 깡. 오케이, 오케이. 어, 미드 이까지 밀면 진짜 개이득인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잘못 가. 아, 절대 트리스타나 상대로 라인을 비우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육류충 트리스타나? 저 친구도 한탑 하네? 한타워 하는 친구구만. 일로와. 뜰까? 뜰까, 이 녀석아? 어? 아, 안되네. 용 타이밍에 풀 스펠과 풀 궁이 빠진 <laughs> 트리, 트런들? 하... 될 줄 알았는데. 야, 저거 진짜 질기구나. 삼천사백 원 귀환법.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이스! 그럼 나 top으로 갈게. 이 녀석 딱 걸렸다, 너. 나 용, 용 안 갔는데. 용 간 줄 알겠지? 딱 걸렸어, 이 녀석아. 일로 와, 이 녀석아. 아, 제발. 제발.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저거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아, 오케이. 한번 살려줄게. 아니, 아, 진짜 태붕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트런들은. 아, 이 챔프의 한계를 넘지 못하는구나. 오케이, 자르반 저기. 어? 어, 가라, 집. 어, 나 깨문다. 어? 어, 니마! 아, 오케이. 미드 압박해, 그럼. 그렇지. 아, 진짜 너무해. 너무하다, 너무해. 아니, 뭐야, 칠십오 원이야? 사고 갔으면 잡았겠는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 짤짤이 왜 이렇게 해놨어? 아이템 좋아. <laughs> 자이라가 올라오지만?
한 칸은 뜯을 수 있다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식물이 아무 짝이 쓸모없지, 이 녀석아. <laughs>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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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마 왜 그래? 미드 안 막아? 가는 척하고 다시? <laughs> 슈? 풀피? <laughs> 어? 가는 척하면서 다시 억제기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갈게. 진짜 갈게. 가는 척하고 라인 다시 슈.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이제 bottom으로 가보자. Bottom 아빠 갈게. 바론 쳐. 나 막으로 텔 타고 바론 합류.
내가 못생겼다고?
얘들아, 난 정답을 알려줬어. 아니, 이걸 미드를 간다고?
학살 중입니다.
오, 정답이었구나, 그것도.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아, 그렇지. 정답이 하나는 아니거든.
파괴했습니다.
아, 야미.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어, 그냥 힘으로 밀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도? <laughs> 아, 이건 너무 좋았다. top mid 정글이 다 잘해가지고 bottom까지. 아, 지은이 잘했어. 어. 넌 다른 오로랑 다르구나.
한 번은 속아도 두 번은 안 속아. 나도 어디서 꿀리지 않어 남보다.
오케이, 오케이. 트런들은 이거 보는 게 아니지. 트런들은 어딨냐? 포탑에게 가한 피해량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laughs>
장난치지 마. 난 장난 아니야.
짜증내지 마. 더 짜증나니까. 좀 부리지 마. 너 때문에 난 매일매일 불안해. 오늘도 빌어 빌어 딴 사람이 널 채가지 않게.
승급하셨군요, 선생님.
솔직히 넌 내려와도 너무해. 오늘도 빌어 빌어 딴 놈에게 널 뺏기지 않게.
<laughs> 아.
친구 집 간단히 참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건데.
아, hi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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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hi. 아, 웃겨 죽겠네, 진짜. <laughs> 아, 리버스 승급. <laughs> 리버스 승급!
재밌게 놀았냐?
다이아에서 에메랄드로? <laughs> 나만 당할 수 없지?
눈웃음 치고 혼자 북치고 내게 다시.
오케이, 오케이. 서포터 내려가라.